신선한 가다랑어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머리를 손질해주고 몸통은 세 가지로 발라줍니다. 이것은 별미인 심장입니다. 식덕후를 따라해봤는데요. 마지막에 최강록 셰프의 저 행동과 자막이 좀 폭력적인 비주얼이어서 한번 따라해보려고 합니다. 3D 모델링을 다 했으면 레진으로 출력해주고요. 자, 이 자석을 피규어에 숨겨서 서로 잘 붙을 수 있게 해줄 예정입니다. 오른손에는 심장을 들 예정이고요. 테스트를 해봅니다. 자, 이번에는 초반에 보여드린 가다랑어를 붙여봅니다. 근데 가다랑어가 가쓰오부시의 원재료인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식덕후 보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무식하죠? 가끔은 때려서 해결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이제 전부 다 조립을 해보면 어우, 잘 나왔네요. 여러분 몰래 기본칠을 해왔는데요. 색깔이 예쁘면 좋겠지만 고증을 지켜야 되기에 어두운 색으로 칠해봅니다. 피부의 생기를 위해서 자, 오랜만에 먼지 쌓인 와이프의 파스텔을 꺼내봅니다. 두 색을 섞어서 언제나 부끄러워하는 강록 셰프를 표현해줍니다. 옛날부터 느끼는 건데 이름마저 참 멋있지 않나요? 그리고 퓨마 양말을 신고 있어서 그 로고를 좀 표현해보려고 했는데 망한 것 같긴 합니다. 나이가 들었는지 이제 잘 안 보여요. 최강록 셰프의 별명이 대머리 독수리라고 들었는데요. 심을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하긴 합니다. 왜냐면 제가 정말 머리를 심고 싶거든요. 그래서 남들 심는 걸 되게 궁금해요. 이번에는 가다랑어 뱃살을 칠해주고요. 다른 영상과 다르게 제작 과정을 좀 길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식덕후 프로그램과 최강록 셰프처럼 잔잔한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요. 대신에 제가 손을 얼마나 떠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안경인데요. 기존에 칠해놓은 얼굴에 묻지 않게 신경 써서 칠해줍니다. 가다랑어 내부도 칠해주고요. 최강록 셰프가 탐냈던 그 칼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진짜인 줄 아셨죠? 걱정 마세요. 가짜입니다. 다음으로는 테이블을 칠해주는데 별거 없습니다. 마른 붓으로 이렇게 노가다 하면 완성됩니다. 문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참고로 레진은 출력하면서 변형이 많이 되니까 문과 바닥은 필라멘트로 출력을 했습니다. 이거는 일본식 바닥재 다다미이고 옆에 붙은 천을 다다미벨이라고 하는데 그걸 종이 출력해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식덕후는 테오에서 나온 프로그램인데요. 테오와 강록 셰프가 쓰고 있는 파타고니아 로고를 합쳐서 디자인했습니다. 주변 까진 부분들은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주고요. 활용점정으로 빨간 뚜껑 소주를 넣습니다. 아니, 이 스토리를 듣는데 평생 먹어본 적 없는 저 빨뚜 소주를 먹고 싶더라니까요. 강록 셰프의 빨뚜 모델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비주얼을 한층 무섭게 해줄 창호지를 붙여줍니다. 킬빌을 참고했어요. 자, 그러면 모든 게 다 준비되었습니다.
これは頭、そして心臓。俺は最強なんだから。
저는 흑백요리사를 보면서 한편의 만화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천국에 있든 지옥에 있든 정말 하고 싶은 일을 계속 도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감명 깊었고 어떤 환경에서든 굴하지 않고 나아가라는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최강록 셰프님에게 고맙다고 소주 한 잔 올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